이런 증상 왜 생기나요? 요실금. 요실금은 자신의 의지와 관계없이 소변이 흘러나오는 증상으로 65세 이상 여성 중 17에서 55%가 매일 요실금을 경험할 정도로 중년 이상의 여성에게 빈번한 증상입니다. 비록 생명에 직접적으로 영향을 미치는 증상은 아니지만 사회적이나 위생적인 문제를 유발하여 삶의 질을 떨어뜨릴 수 있으므로 정확한 원인 파악을 통해 적극적인 치료를 받는 것이 좋습니다. 요실금의 원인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? 재채기를 할 때 소변이 새어나왔어요. 기침이나 재채기, 갑자기 배에 힘이 들어갈 때 소변이 새어나오는 경험을 했다면 복압성 요실금일 가능성이 높습니다. 복압성 요실금은 전체 여성 요실금의 80에서 90%에 해당할 정도로 가장 흔한 원인으로서 다양한 신체 활동 중 복압이 높아졌을 때 요실금이 발생하는 경우를 말합니다. 임신과 출산 혹은 노화로 인해 방광경부와 요도를 지지하는 근육이 약해져 복압이 증가했을 때 방광과 요도를 충분히 지지해주지 못해 발생하며 간혹 방사선 치료나 수술 후유증으로도 나타날 수 있습니다. 수술적 치료가 가장 효과적이지만 환자가 수술에 거부감을 갖는 경우 케겔 운동으로 알려져 있는 골반저근 운동을 통한 개선을 시도해 볼 수 있습니다. 복압성 요실금은 산부인과, 비뇨기과를 방문하여 진단 및 수술, 비수술적 치료를 받을 수 있습니다. 소변이 마려운 순간 참지 못하고 소변이 흘러나오는 일이 많아요. 소변이 마려울 때 급작스러운 요의를 참지 못하고 소변이 흘러나온다면 절박 요실금을 의심할 수 있습니다. 절박성 요실금은 소변이 마려울 때 이를 참지 못하고 소변이 흘러나오는 증상으로 전체 요실금의 20에서 30% 정도의 비중을 차지합니다. 절박성 요실금은 주로 오줌이 자주 마려운 증상과 동반되며 발생 원인으로는 방광염과 같은 감염, 염증으로 인해 방광벽 근육이 자극을 받아 유발될 수 있으며 방광경부나 골반 근육의 약화 혹은 방광과 요도를 제어하는 대뇌, 척수, 말초신경의 질환으로도 나타날 수 있습니다. 절박성 요실금을 유발하는 대표적인 신경계 질환으로는 뇌졸중, 척추 손상, 파킨슨병, 다발성 경화증 등을 들 수 있습니다. 절박성 요실금은 산부인과, 비뇨기과를 방문하여 진단 및 수술, 비수술적 치료를 받을 수 있습니다. 나이가 많은데 적은 양의 소변이 꾸준하게 새어나와요.
나이가 많은 노인에게 주로 발생하며 적은 양의 소변이 꾸준하게 새어나온다면 범람 요실금을 의심할 수 있습니다. 범람 요실금은 임류성 요실금이라고 하며 전체 요실금 환자의 5% 정도를 차지합니다. 주요 기전은 방광 수축력의 상실이나 요도 폐색으로 인해 방광을 가득 채운 소변이 조금씩 밖으로 새어나오게 되는 증상입니다. 따라서 환자는 요실금을 경험할 때 소변이 마려운 느낌보다는 방광이 꽉 찬 느낌을 받게 됩니다. 증상의 주된 원인으로는 전립선 비대증, 요도염, 자궁적출술의 후유증 등을 들 수 있으며 당뇨병에 의한 방광기능 장애, 말초신경질환 등을 원인으로 발생할 수 있습니다. 범람 요실금은 산부인과, 비뇨기과를 방문하여 진단 및 수술, 비수술적 치료를 받을 수 있습니다. 요실금의 그 밖의 원인으로는 수술, 방사선 치료의 후유증으로 정상적인 배뇨 구조가 파괴되었을 경우에 발생할 수 있으며 유전적인 요인 및 흡연, 비만 등의 잘못된 생활습관도 요실금을 악화시키는 것으로 보고되고 있습니다. 요실금은 생명을 위협하는 증상은 아니나 특히 노령 환자의 경우 방치되었을 경우 발진, 피부 감염, 피부 궤양으로 발전할 수 있으며 요로 감염으로 인한 위험성을 안고 있으므로 방치하지 말고 병원을 찾아 진료를 받아보는 것이 필요합니다.